올해는 시화호가 만들어진 지 30년이 되는 해입니다. 죽음의 호수에서 생명의 호수가 된 시화호에 친환경 배를 띄워 안산 시내에서 대부도를 가던 옛 뱃길을 복원하는 사업이 추진되고 있는데요. 사실상 올해 배를 띄우는 건 불가능해졌습니다. 이재문 기자가 보도합니다.
길이 19m, 폭 6.5m, 40명이 승선할 수 있는 40톤 규모의 안산호입니다. 500킬로와트 전기 배터리 2개를 장착해 한 번 충전하면 50km를 운항할 수 있는 친환경 유람선입니다. 안산 시내의 반달섬에서 대부도의 방아머리까지 약 13km의 시화호를 달리는 옛 뱃길을 열기 위한 사업입니다. 배가 건조된 건 지난 2022년 8월. 하지만 햇수로 3년째 운항을 못하고 있습니다. 동력체계인 배터리에 문제가 생긴 겁니다.
그러나 그간 충전 중 통신 두절, 노이즈 발생, 선박에 탑재된 배터리 모듈 및 배터리 간 밸런싱 이상 증상 등이 발생되고 임시 운항 허가를 받지 못하여 인도를 위한 첫 시험 운항이 불가하였습니다.
안산시는 약 18억 원의 건조 비용 중에서 15억 원을 지급한 상태. 안산호가 운항하려면 배터리를 전수조사해서 불량 배터리의 일부를 교체하던가 배터리 전체를 교환해야 합니다. 최소한 6개월 이상의 시간이 필요하다는 게 업체 측의 분석입니다. 안산시는 배터리를 교체해야 한다면 비용을 누가 부담해야 하는지, 아예 선박을 교체해서 운항해야 하는지 다각적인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난관에 부딪혔지만 시화호 뱃길 사업은 정상적으로 끌고 가겠다는 의지입니다.
시화호 뱃길 사업의 정상화를 위해서 민간 도선 및 유선을 추가로 도입하여 예산 확보 및 공모를 통해 민간 위탁사를 선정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안산시는 안산 도심과 대부도를 연결하는 시화호 뱃길을 복원하는 사업을 위해 지난 2019년부터 지금까지 선박과 선착장 3곳을 만드는 등 약 70억 원의 예산을 사용했습니다. Btv뉴스 이재문입니다.